타르박은 우즈베키스탄의 대표적인 휴양지 및 피서지 인데요 타슈켄트 센터로부터 차량으로 1시간 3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는 산과 물이 있기 때문에 시원해서 고급 별장 다차가 여러개 위치해 있습니다 가격도 꽤 비쌉니다 우리의 경우는 1박에 300불 2박에 600불 2박 3일 일정으로 다녀옵니다 주말의 경우는 단가가 두 배까지 올라가고 교통 체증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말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도, 추와요, 알레. 두 젊은 여성은 오랜 기간 절친 사이인데요. 한 여성은 음악가, 또한 여성은 패션 모델이고요. 나이 드신 분은 음악가의 할머니 이십니다 패션모델은 카메라 촬영을 거부했는데요 모자이크 처리하는 것으로 해서 겨우 설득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악가 여성이 어려서부터 어, 어머님께서 직장생활로 바빴어요 그러다보니 외할머니께서 음악가를 돌봐주게 되었고 따라서 음악가 여성은 외 할머님을 친어머니 이상으로 가깝게 지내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할머님의 주희하에 샤슬릭과 카잔 케밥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샤슬릭은 케밥의 일종으로 중앙아시아에서 러시아에 전파된 꼬치구이 요리입니다. 큼직하게 썰은 고기에 소금과 후추 및 각종 향신료로 간을 한 후에 꼬체 꽂아서 숯에서 훈연을 하는데요, 육즙이 풍부하고 특유의 풍미가 좋습니다. 우리는 나무를 태워서 숯을 만들고 그 숯불로 서서히 훈연을 할 생각입니다.

함께 온 남성분도 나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네라가 씨는 일을 못할줄 알았는데. 삼각 밖으로 야무진 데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도 받으면서 나무로 수술 만들고 있습니다. Подожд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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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я буду уехать да, А ты орала мало-мало, Все, Да, все. Ну я очень много. Не,

이제 드디어 수술을 만드는 걸 완성을 했고요. 아가씨 둘이서 샤슬립을 굽기 시작합니다. <목소리> Да, да. Как это называется? Нельзя Вентиляция. Интересно. интересно. Да, потом... Здесь да, ты же да, пускай, Она да, да? здесь все равно появилась. это же была, да, правильно? Да. Потом уже закладывать надо было? Да. Gracias. О, обурлн, да? Это мы тупанули, да, с тобой? Мы думали, здесь есть. Может я плохо смотрела? Ауф! Ауф! Наши волки делают ауф! <laughs> what is the name of uh, this? Kazan, food? Kebab. Kebab. Keb Kazan kebab. Kazan kebab. Kazan kebab. What? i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